그럼요. 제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. 응. 카트가 잘못했어? 응. 아니야, 손가락 잘못한 게 아니고 카트가 잘못했어. 화면 못 보셨잖아요. 응, 못 봤잖아. 응. 아이씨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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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나오라고! <laughs> 사실은 앞에 아무도 없었다고 한다. 응. 아, 짜증나. <coughs> 씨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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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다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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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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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니야, 이거 내가 잘못한 게 아니고 카트가 잘못한 거야. 응. 응, 내가 잘못했어. <laughs> 아이씨. 누나님은 폰이 잘못한 거야, 방금 전에. 응. 내가 잘못한 거 아니고. 응. 으아. <laughs> 승코님도 손이 잘못했네. <laughs> 뭐하는 짓이야? 어. 아! <laughs> 우와, 우와, 1등이다. 미쳤다. <laughs> 여러분, 보이세요? <coughs> 보이세요? 아! <laughs> 와, 심장 떨린다. 와, 심장이 터질 것 같아. <laughs> 1등 지렸네. 와, 아, 너무 뿌듯해. <laughs> 와, 너무 뿌듯하다. <laughs> 와, 우와, 너무 뿌듯해요. <laughs> 아, 심장 튀어나올 것 같아. <laughs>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하네.